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도지코인 이제 시작되고 있습니다. 지금 급등은 나오지 않지만 여러분들에게 이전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지선을 잘 지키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 그리고 삼, 사일 안에 다시 한번 올라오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 분명히 다시 한번 전고점을 뛰어넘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것이다. 그리고 일 차적인 목표가는 사백팔십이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오늘 영상에서도 과연 그렇게 올라갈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오늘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쇼킹한 이야기가 하나 더 있죠. 그게 무엇인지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도지코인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도지코인 가자! 자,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이거 지난 영상에서 이렇게 말씀드렸죠. 제가 여기에서 이 전고점 잘 지켜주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 분명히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고, 일 차적으로 사백이십삼 원부터 사백팔십이 원, 여기가 지금 현재 급나간 그런 장대 음봉이 연달아서 만들어진 데다 여기가 정말 매물대가 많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저하고 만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사백오십 원에서 오백 원대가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거기서 어마어마하게 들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 여기에서 매물대가 상당히 많구나. 그래서 제가 장대 음봉일 때 굉장히 많이 물리셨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자, 지금 현재는 어떻습니까? 아래쪽에서 저점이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 분명히 이런 삼각형 패턴에서 아래쪽에서 저점이 상승하고 있다는 것은 분명히 여기서 이렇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졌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잠시 이렇게 조금은 주춤거리고 있지만 분명히 여기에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은 다 만들어졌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세 가지 선 있죠. 세 가지 선에서 여기서 매수 신호가 나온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그대로 올라갔죠. 그리고 마지막 마지노선이라고 하는 이 골드선, 이 골드선을 아예 건드리지도 않았습니다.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 골드선을 건드렸고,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도 골드선을 건드렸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골드선을 지키고 있죠. 거기에서 다시 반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는 그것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거기에서 물타기를 하신다고 하면, 그리고 매수 원, 투를 다 놓쳤다고 하면 여기에서도 매수를 해서 단가를 낮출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강하게 자리를 잡고 있었다는 겁니다. 뭡니까? 바로 앞에 있었던 전고점의 이 부분을 이제는 저항선이 아닌 지지선으로, 단단한 지지선으로 계속적으로 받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힘이 있다는 뜻이겠죠. 왜 그렇습니까? 아래쪽에 보십시오. 거래량이 분명히 전고점에 있던 물량들을 다 받아내는 그런 거래량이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지금 일시적으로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는 그런 모습은 보이겠지만 이제 바닥을 찍고 다시 한번 거래량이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고 하면 제가 말씀드린 분명히 사백이십삼 원부터 사백팔십이 원 일 차적인 목표가는 달성을 할 것이고 이 차적인 목표가인 육백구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육백구 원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올라가길 기원한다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댓글에 육백구 원 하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앞서서 말씀드린 그 내용 그대로입니다. 자, 삼백칠십사 원 그리고 삼백팔십이 원 지난 칠월 이십일일 날 그리고 구월 십이일 날 여기에서의 지지는 반드시 지켜줄 것이다. 잠시 이탈할지라도 분명히 다시 한번 삼, 사일 안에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고 하면 상당히 강하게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대로 삼, 사일 안에 올라왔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다시 거기에서 지지를 해주면서 올라갈 겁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 왜 안 올라가지? 왜 안 올라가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렸죠. 금리 인하가 된다고 하더라도 한 번의 금리 인하로 가장 크게 급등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은 나타나지 않을 것이다. 특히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금리 인하로는 그렇게 큰 폭등을 만들어낼 수 없다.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일시적으로 장대 양봉을 뽑아낼 수 있겠지만 영 점 이오는 좀 약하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자, 오늘 금리 결정이 있었죠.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딱 한 가지였습니다. 다른 것도 다 필요 없습니다. 뭐였습니까? 바로 인하 추가 가능성입니다. 금리 인하 추가 가능성이란 말이에요. 올해 남은 기간 동안에 추가 금리 인하 가능성이 있다는 그런 시그널을 보냈단 말이에요. 정말 시월 달, 십이월 달까지 분명히 두 번 더 금리 인하가 만들어진다고 하면 우리 시장 유동성이 상당히 많아질 겁니다. 대기 자금들이 들어올 거란 말이에요. 대기 자금들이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분명히 우리 도지코인도 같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작년 시월 달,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에 급등했던 것처럼 우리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 시월 달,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에도 분명히 작년과 같은 그런 급등을 만들 수 있겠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횡보하는 이런 구간, 그리고 전고점을 뚫어내고 난 이후에 그런 구간, 여기에서 여러분 실망하면 되겠습니까? 여기에서 정말 크게 상승했으면 좋겠는데 왜 이렇게 안 올라가냐고 분통을 터뜨리면 되겠습니까? 아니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든지 만약에 더 추가로 매수하고 싶다 하신 분들께서는 분명히 여기서 분할 매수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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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해야 된다. 왜? 제가 드린 세 개의 선에서 분명히 그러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세계선 아직 설정 안 하셨다고요? 제가 영상 아래쪽에 보면 세계선 설정하는 거 유튜브 영상 비공개로 올려놨습니다. 여러분, 그 링크를 타고 들어오셔야만이 그 세계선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지금 바로 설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 보시면 아, 심훈이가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여러분 바로 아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마법과 같은 세계선 지금 바로 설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노동시장의 약화 조짐, 인플레이션과 관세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간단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관세가 물가 상승을 유발했다. 그러나 이것은 일회적인 효과다, 일시적인 효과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서비스 물가 및 인플레이션 기대치가 여전히 완전히 해소된 건 아니다. 그리고 노동시장 약화가 보인다. 자, 노동시장 약화가 보이는데 엊그저께 뭐가 발표됐죠? 소매 판매 지표가 발표됐죠. 의외로 예측치보다 높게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보통 경제 사이클을 보면 노동시장이 약화가 되잖아요. 노동시장이 약화되면 어떻게 됩니까? 돈을 못 번단 말이에요. 그러면 소비가 많아지겠습니까? 소비가 많아질 수가 없죠. 자, 소비가 많아지지 않는다고 하면 기업들이 돈을 벌 수 있습니까? 기업들이 돈을 벌 수 없죠. 그러면 기업들의 영업이익이 줄어들게 될 겁니다. 기업들의 영업이익이 줄어들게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집니까? 경제가 안 좋아진단 말이에요. 자, 이런 순환이 계속적으로 되다 보면 경제가 안 좋아지니까 기업의 실적도 더 안 좋아질 거고, 그리고 기업들이 고용을 하겠습니까? 기업들이 고용을 안 하겠죠. 제일 먼저 기업들이 몸집을 줄이는 게 뭡니까? 사람 자르는 거. 사람 자르는 겁니다. 그래서 기업들이 고용을 안 하게 되면 다시 고용 약화가 되겠죠. 그러면 이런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돌아가면서 정말 경제가 안 좋아지는 그런 사이클을 가지고 있는데 갑자기 여기에서 느닷없이 소비가 좋아진다, 이게 나왔단 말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뭐라 했죠? 소비가 갑자기 좋아지는 것도 이것이 무엇이다? 나중에는 중장기적으로 가면 다시 이 사이클로 돌아올 수밖에 없다. 부채가 지금은 염려할 뭐 만한 그런 건 아니라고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계속적으로 돈을 빌려서 소비를 늘린다는 거, 이것은 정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건전한 경제 흐름이 아니라는 거, 그것을 조금은 뭐라고 할까요? 뭐 파월이 저보다 훨씬 더 낫겠지만 그래도 뭔가가 좀 찝찝합니다. 뭔가가 좀 찝찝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중간중간마다 경제 상황이 어떻게 뭐 진행이 되는지, 그리고 앞으로 씨피아이 지수, 피피아이 지수, 노동지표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말씀드리고 해석을 해드릴 겁니다. 해석을 해드린 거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렸었죠. 여러분 정말 중요한 내용들, 그리고 이게 예측치보다 높아졌을 때, 같아졌을 때, 낮아졌을 때 어떻게 우리가 대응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까지도 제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신문과 함께 하시면 분명히 앞으로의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 그리고 차트에서도 세 가지 선만 설정하시면 앞으로의 차트, 앞으로의 가격을 여러분들이 미리 예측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그것을 라이브 방송 때도 말씀드릴까요? 라이브 방송 들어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지금 세 가지 선 설정을 먼저 하십시오. 지금 영상 아래쪽에 보면 유튜브로 비공개 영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링크만 타고 들어오시면 보실 수 있는데 그 링크 타고 그냥 찾으면 안 보여요. 그래서 꼭 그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보시고 난 이후에 제 라이브 방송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라이브 방송 들어오시는 방법도 간단하죠. 영상 아래쪽에 보면 더보기에 라이브 방송 참여, 그리고 노란톡방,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는 방법에 대해서 링크로 다 걸어놨습니다. 자, 그런데 어떤 분이 링크로 들어오다 보니까 어, 내 이름 넣어라, 전화번호 넣어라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있어요. 바로 들어올 수 있다며 <laughs> 그러신 분이 있는데 제가 여러분에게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텔레그램방이나 노란톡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쪽에 영업하신 분들이 들어오세요. 영업하신 분들이 들어오시면 그 채널이 깨집니다. 홍보를 안 할 것 같죠? 홍보를 합니다. 왜? 가끔 가다가 제가 채팅방을 한번 열어드릴 때 있거든요. 열어드리면서 여러분들 여기에서 좀, 어, 의심이 나거나 그러신, 그런 게 있으면 저한테 뭐 좀 물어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왜? 세계선 설정해 놓고 라이브 방송 하다 보면 라이브 방송에 다 물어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채팅방을 열어서 물어보라고 말씀드리면 거기에다가 막 영업을 하신 분이 있어요. 내 수익이 이렇게 났다, 뭐 너, 너희들 나 따라오면 수익 이렇게 낼 수 있다, 그리고 링크 달아놓고 이쪽으로 들어와라 이렇게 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방 망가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걸러낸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여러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걸러내야 됩니다.
이해하시겠죠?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는 파월 의장 그리고 이번에 금리 인하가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 부분 살짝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 이거죠. 추가 금리 인하 가능성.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계속적으로 인하가 된다고 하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돈이 들어오게 된다. 그러면 유동성이 커지게 된다. 그러면 우리 시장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건 당연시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거기 이면에 만약에 경기 침체라는 게 나온다고 하면 정말 어려운 건데, 지금 같은 경우에 다른 지표들, 이 지표들이 믿을 만한 지표다 이런 가정하에서 보면 분명히 그렇게 경기가 나쁜 것만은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금리 인하가 세 번 연속적으로, 그러니까 구월달, 시월달, 십이월달까지 연속적으로 이어진다고 하면 여러분 불장 옵니다. 불장 오면 여러분 이거 갖고 계속적으로 갖고 가셔야죠. 대신에 더 추가적으로 여기에 조금 플러스 알파에서 돈을 벌고 싶다 하신 분들은 따로 저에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봤던 노동시장 약화, 인플레이션 관세 이거 다 봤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렇게 급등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 금리 인하를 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분명히 그 전에 영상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왜? 금리 인하가 한 번 된다고 해서 절대 급등하는 흐름을 가지지는 않을 것이다. 대기자금들이 아직 들어오고 있지 않다. 제가 오늘 같은 경우에 봤더니 대기자금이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한 며칠 지나봐야 되겠지만 앞으로 뭐 한 삼, 사일 정도 아니면 오, 육 일 정도 지나보게 되면 어느 정도 대기자금들이 들어왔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유동성을 어 좀 키웠는지 이런 부분을 좀 제가 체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유동성이 조금이라도 더 커졌다고 하면 분명히 우리 시장이 서서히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보일 것이다. 급등하지는 않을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왜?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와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금리 인하했을 때 두 가지 시나리오를 드렸죠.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금리 인하할 때는 진짜 급등하는 흐름이 한 번 정도 장대 양봉이 쑥 하고 나올 것이다. 그러나 영 점 이오 퍼센트 정도 나왔을 때는 한 번 출렁거리고 나서 그 다음에 계단식 상승을 할 것이다. 이렇게 시나리오를 드렸습니다. 지금 그대로 흘러가고 있죠. 어제 어떻게 됐습니까? 금리 인하 발표되자마자 시장이 요동을 쳤습니다. 막 요동을 쳤죠. 그런 다음에 지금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어떻게 된다고요? 계단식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이다. 제 예상이 맞는지 안 맞는지는 여러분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를 통해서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 지금 흐름이 어느 정도는 선반영되지 않았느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선반영됐다. 그리고 나서 지금 약간 빠지는 것은 뭐 때문에 그런다? 전고점에 있던 물량들을 받아내기 위한 그러한 잠시 조정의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제가 예전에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매물대가 있다고 하면 첫 번째 한번 어떤 매물대가 있는지 얼마나 물량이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조정 주고 난 다음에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두 번째로 체크를 한다. 이때는 거래량을 붙인다고 했어요. 거래량 붙이고 나서 또 조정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돌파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낸다고 말씀드렸죠. 이게 확률적으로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확률을 갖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보면은 일 차 터치한 후에 조정 줬죠. 다시 이 차 터치하는 그런 흐름을 볼 건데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일 차 터치할 때 어떻게 됐습니까? 거래량이 확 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차 터치할 때 뚫어낼 수도 있다는 소리입니다. 자, 여기에 대한 전제 조건은 이겁니다. 일 차 거래량보다 이 차 거래량이 더 많아진다고 하면 분명히 빠르게 돌파를 할 것이고, 만약에 거의 비슷하든지 아니면 적게 나온다고 하면 세 번째 터치할 때 돌파할 것이다. 자, 이 시나리오 드렸습니다. 자, 이 시나리오대로 움직이는지 이 시문과 같이 같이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인플레이션 물가 지속 우려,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뭐 앞서도 경기가 괜찮다고 말씀드렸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고용시장과 인플레이션 두 마리 토끼를 잡는 데 있어서 고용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금리 인하를 한 겁니다. 그렇지만 인플레이션도 아직까지 뇌관으로 남아있다. 그렇기 때문에 인플레이션과 물가상승 아직까지도 우려스럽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아직까지는 뇌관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언제 터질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계속적으로 살펴봐야 된다. 뭐 씨피아이 지수, 피피아이 지수, 노동성 생산자 지수 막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체크를 해야 됩니다. 체크를 한 이후에 그 다음에 어떻게 흘러갈 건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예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다 예상해 드린다고 했죠. 영상 속에서 다 풀어드리고 텔레그램방 노란톡방에도 다 풀어드릴 테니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딱 하나만 보면 됩니다. 뭡니까? 제가 여러분에 말씀드렸죠. 이 지지 제대로 지켜주는지, 그리고 이 고점 넘어서는지, 이 고점 넘어설 때 어떻게 된다고 말씀드렸죠? 첫 번째 터치할 때 거래량과 비슷한 거래량이나 더 많은 거래량이 일어난다고 하면 앞서서 말씀드렸던 육백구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만들 수가 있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 심훈이 나중에 이거 또 확인을 시켜드릴 겁니다. 레전드 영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는 마법과 같은 세계선, 아, 대체 뭔 선인데 그러느냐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텔레그램 방이나 카톡방이 전부 올려드렸죠. 팔 분 칠 초짜리입니다. 자, 그런데 이거 내가 좀 <laughs> 안 들어가더라도 설정을 하고 싶다 하신 분들, 대신에 사용법은 분명히 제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들으셔야 됩니다. 왜? 사용법에 대해서 모르면 백날 좋은 그런 차트 뭐 이런 거 뭐 지표 가지고 있어봐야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그거 만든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떤 노하우를 갖고 있죠. 노하우를 갖고 있는데 무조건적으로 그걸 갖다 쓴다고 해서 내가 백 퍼센트 돈을 번다, 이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매매 타점을 알려주는 마법과 같은 세계선 설정법이 있어요. 일부 공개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영상 아래쪽에 보면 링크 있습니다. 그 링크 따고 들어오시면 여러분 일부 공개로 되어 있는 거 여러분 바로 보실 수가 있어요. 유튜브 방송입니다. 그래서 그 거기에서 지금 링크가 유튜브 점 컴으로 돼 있어요. 그러면 유튜브 방송이에요. 그냥 믿고 들어오셔서 보시면 됩니다. 일부 공개니까 팔 분 칠 초짜리 여러분 꼭 업비트나 빗썸 아니면 외국계 코인 거래소도 가능합니다. 꼭 설정하시고 이 심훈의 라이브 방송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이젠 누가 뭐라고 해도 실시간 대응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실시간 대응 여러분 같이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충분히 이 시장 수익 낼 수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선 드렸죠. 세 가지 선 지금 설정하시고 그 다음에 심훈의 라이브 방송 참석하시면 과연 그것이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것을 사용해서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저녁 아홉 시에 라이브 방송 하니까 여러분 꼭 들어오셔서 같이 그 차트에 대해서 세 가지 선에 대해서 꼭 아신 다음에 여러분들 혼자서 매매하셔도 충분히 가능하다, 이런 말씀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심훈의 라이브 방송 참석 링크 있습니다. 그 링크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심훈의 코인 노란 톡방, 심훈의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심훈의 코인 톡방 그리고 심훈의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에 링크가 있으니까 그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들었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까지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이었습니다.